주님의 평강이 오늘 하루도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입니다. 백사십팔 편을 기록한 이 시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면서 찬양을 해야 되는 대상들, 그리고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 그 이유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그 대상들을 이 절에서 사 절 그리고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쭉 나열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바로 모든 만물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존재와 그렇지 않은 존재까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들을 시인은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시인은 모든 만물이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그 이유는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 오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그것들이 여호와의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은 바 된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 땅에 결코 스스로 존재하는 그런 것들이 없죠. 하나님 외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지으신 작품들이에요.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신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이 그 모든 만물들을 통해서 찬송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물들조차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존재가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존재로 바뀌어진 것들도 있죠. 먼저 타락한 천사들이 그렇습니다. 타락한 천사들, 즉 사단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들이 결국 인류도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하도록 미혹하고 말았죠. 아담과 하와를 미혹한 존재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들의 의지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과 같아지기로 작정하고 교만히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이 존재들이 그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부터 인류는 창조의 목적과는 다르게 죽음을 경험하게 되어졌고 고통을 경험하게 되어진 거예요.
무엇이든지 이 땅에 존재하는 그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을 벗어나면 문제가 되어져 버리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그 존재가 이제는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라볼 수도 없는 그런 존재로 타락해져 버린 것입니다. 문제는 인류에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없던 그 존재가 예수로 말미암아 찬송을 드릴 수 있게 되어진 겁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존재로 회복되어졌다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창조되어진 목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인은 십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다라는 것을 언급하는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의 백성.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뿔을 높이셨다라고 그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뿔로 번역되어진 이 히브리어 단어는 힘, 영광, 승리, 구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와 높이셨으니라는 표현과 함께 사용되어졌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 생활에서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시고 모든 대적들로부터 지켜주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다른 피조물들과는 다르게, 심지어 타락한 천사들과도 다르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여 회복시켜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더욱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다시 찬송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어졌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그 자리에 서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더더욱 다른 유물들보다 더더욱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회복되어짐으로 우리는 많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찬송하는 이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시는데요. 먼저 하나님이 그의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의 대적들을 하나님이 직접 물리쳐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고요. 거기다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바울에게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것도 보여주시죠. 로마서 십오 장 십일 절에서는 십오 장 십일 절 이하에서는 소망과 기쁨과 평강을 충만케 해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들 외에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들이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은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 찬송을 기뻐하시기 때문이다. 그 찬송의 제사를 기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기뻐하십니까? 그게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너무나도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들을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 순간순간마다 이 삶을 삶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고 그 기뻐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매 순간마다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